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본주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신서버, 예, 윈다우드 오 서버에서 게임하고 계시는 이클립스 형걸 들어왔는데요. 아, 아빠가 하는 거 보고 게임 시작했다고요? 열여덟 살이시라고. 진짜 큰일 났네요. 지금 이제 림망주님 캐릭 들어왔거든요. 열여덟 살이래요. 본주님이. 예, 고등학생인데 리니지하고 있고 지금 칠십오 레벨 찍어놨는데 아버님 혹시 보고 계신가요? 애들 안 보이는 데에서 게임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어? <laughs> 자, 일단은 오늘 맡겨주신 거 확인을 해보면, 아, 네, 이거죠. 칠 호팩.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거를 저한테 맡겨주시기 위해서 고이고이 잠궈놓고 이렇게 지금 기다려주셨습니다. 일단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 혹시 죄송한데 아버님이 뭐 따로 충전 같은 거 해주셨나요? 검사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께서 어느 정도 아들 계정에, 어우, 정착 지원 상자 <laughs> 좀 약간 더 사주셨어도 됐을 것 같은데 육천오백 원 결제해 주셨고, 아, 이거 아빠가 사준 게 아니고 문상으로 긁으신 거라고요? <laughs> 아, 그렇군요. 아, 아 저는 또 뭐 같이 하면은 뭐 좋은 게 있는 줄 알았어요. 예, 그런 거 전혀 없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예, 본주님 그 고생 많이 하고 계신데 좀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지금 본주님이, 오, 야, 뭐야, 베레스가 중복이야? <laughs> 아, 보통 잠시만요 형들, 이거는 조금 논란이 될 수 있는데 솔직히 베레스 이거 교체 되게 마렵거든요. 근데 이게 중복이라는 거는 이제 아마 이 당시에 다이아가 없었던 모양입니다. 아, 풍뎅이라고. 아, 이게 열, 열, 어? 뭐야 이거? 아니, 마요도 중복이네? 이건 좋은 거고요. 아, 성물은 좀 바닥을 깔았고, 네, 요렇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자, 상급팩 먼저 깔 거고, 신비팩 삼십 개, 총 삼십일 개네요. 아, 지금 시청자분께서 완전 개꿀팁 하나 주셨거든요.
매니아님, 본주님 아버지 현질 내역 어머님테 이른다고 하고 딜을 시전해서 스펙업을 해보아요.
아, 딜을 시전을 해서 <laughs> 스펙업을 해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전부 다 메인 느낌이기는 해요. 아, 일단 뭐 근거리 게 있기는 한데 잘 나와야지. 가보겠습니다. 성물부터 갈게요. 아, 아버지께서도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신다고요? 와, 아버님 대단하시네요. 이거 무과금으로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거든요. 겁나 마렵거든요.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이제 이런, 이런 거네요. 아빠는 무과금인데 자녀분이신 우리 본주님은 육천오백 원을 과금을 한 상황이구나.
<laughs> 역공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 그러니까 무려 육천오백 원이나 지금 이런 망겜에다가 과금을 때리셨는데 아빠가 이제 엄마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방송 못 보게 하시고요. 아드님이 큰 손이었네. 어, 경비활 좋아요. 자, 일단은 뭐 린망주니까 그쵸? 이게 열여덟 살부터 이런 거지 같은 게임 이게 하기 쉽지 않은데 버티느라 고생하셨고요. 오늘 이제 여기에서 뭐 안 나오면 현복하시는 건가요? 자, 근데 지금 일단 상급팩이 굉장히 조용합니다. 아니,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요? 이 정도면은? 원래 보통 한 이삼십 개 깔 때 나오던데 이것도 내가 까서 안 나오는 건가? 아, 지금 본주님이 카톡으로 뭐라고 해주셨냐면은요, 이 게임 망할 때까지 할 거래요. <laughs> 아, 머리 졸라 아파요 지금. 어, 본주님, 제가 그 감히 조언을 하나 해드리자면은 이 게임이 망하기 전에 당신이 망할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자, 파란색 또 하나 나왔고요. 이게 또 나중에 성인 돼가지고 막 알바해서 편의점 알바하면서 막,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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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 up, spec up. 좋았어, 좋았어. 봉봉 컬렉 바로 찍어버렸고. 야, 영웅 하나 주라고 임마. 이제 아, 바닥만 깔아 임마. 마지막! 예, 뭐 상급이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이거 컬렉 많이 올라가거든요. 원해피랑 어, 마방이랑 어, 리덕이랑 어, spec up 개쩝니다. 지금 장난 아니에요. 엄청 올라가죠. 이제 인형에서 뱀파 뽑으러 가볼게요. 아, 지금 본주님 벌써부터 기분이 좋다고. 아, 오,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나와야지, 이렇게 빨간색이. 본주님 막 격하게 좋아하고 계시거든요. 아주 훌륭합니다. 자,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그래, 성물을 내가 재물 넣길 너무 잘했네. 근데 에틴레드는 포지션이 조금 어정쩡해요. 음, 그래가지고 나머지 거 좀 더 까보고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야, 깔끔하게 영웅 하나 더 주자, 엔씨야. 보고 있냐 지금? 이런 분들을 키워야 돼. 진짜 소중한 인재라니까. 맞잖아, 엔씨 입장에서. 이런 꿈나무들이 겁나게 많아야 돼요. 이런 뽑기를 하는 맛, 어? 카드를 돌아가서 이게 보면서, 어, 이런 거 막 설레이는 그런 <laughs> 그런 거를 느끼는 나이란 말이야. 정말 주겠지? 설마? 이걸 안 줘? 하면서 나중에 이제 성인 돼가지고 알바 막 해가지고 과금하고 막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다니까. 많이 넣어줘야 돼. 영웅 최소한 여덟, 아홉 개 넣어줘야 됩니다 지금.
매니아님 슈퍼챗. 나도 지금 이십육 년째 노예 중인데 힘든 길에 발을 들여놓았네 어린 친구가.
<laughs> 지금 다들 좀 어우 에틴 좋구요. 위로를 해주는 그런 분위기예요. 다골 좋구요. 일단은 좀 파란색도 잘 나오고 빨간색이 한 개만 더 나오면 진짜 전혀 아쉬움이 없을 것 같은데. 아, 템플러 골드요? 그거 안 나와요. 네.
<laughs> 지금 본주님이 원하는 게 그 지구라트 변신 있잖아요. 골드 템플러. 그거 원한다고 합니다. 그걸 딱 지정해서 원하면은요, 안 나와요. 죽었다 깨어나. 원래 이 새끼들이 이 사람 마음을 되게 잘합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아요. 차라리 그걸 원하면은 레드 나오라고 기도하세요. 그럼 골드 나옵니다. 자, 오케이. 일단 요렇게 됐고요. 변신팩입니다. 그러니까 레드 나와라 레드 나와라 해야 골드 나옵니다. 그래도 줄까 말까야. 오, 실버 랜서 좋아요. 바닥공사. 아, 근데 골드가 뭐 옵션이 뭐길래? 어, 일단 축하드리고 금명 개쩔었어. spec up 또 해버렸쥬? 골드가 뭐냐? 아, 이야. 스네 챙길라고. 적들 그냥 뚝배기 썰어버리려고. 우리 그 게임하시는 그 삼촌들 다 죽여버리려고 그냥 내성 챙길라고 지금 이거를 원하시는구나. 근데 적혈 죽일 거면은, 아, 죽이는 게 아니라 안 죽으려고 그러는 건가? 약간 더 빠, 빠른 공속으로다가 삼촌들 다 조사버리려. 오! 야, 발록발록. 야, 이거는 개꿀이죠? 자, 이거 이제 컬렉 지리는 거 아시죠? 발록. 자, 바로 확인해 볼게요. 어, 피통 삼십 좋구요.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 좀 덜 깔려가지고 미래의 장판 좋아질 예정. 어, 미래에 좋아집니다. 미래에. 아직 바닥이 부족해서 그래요. 당황하지 마세요. 원래 그런 게임입니다. 짝을 맞춰야 spec up이 되는 개같은 게임이거든요. 이러다가 하나 나온다. 아직 스물다섯 개나 남았어. 어, 근데 진짜 좀 잘 안 나오긴 하는데 빨간색 나올 수 있어요. 아직 물량 많아요. 아, 본주님도 알고 계시네. 맞아요. 근데 마음속으로만 간절하게 괜히 말하지 말고. <laughs> 어, 정말 더러워 그냥. 어, 일단 희귀 또 하나 나왔고. 아우, 까비. 마지막이 시멘트팩. 자, 오케이. 요렇게 했고요. 이제 사실상 진짜 메인 게임 왔는데요. 변신부터 깔게요. 변신부터. 본주님이 원하는 골드가 들어있나 한번 확인만 해보고. 오, 이, 이, 아, 레드구나 이거. 아, 색깔이 이거 헷갈려 이거. 바퀴벌레랑 섞였어. 녹차. 아, 까는 거 그냥 알아서 해달라고요? 벌써부터 시원시원합니다. 빨간색 왜 이렇게 안 보여? 야, 여기에서 좀 컬렉 깔고 그래야 돼, 엔씨야. 까비고. 자, 가보자. 골드가 잘 안 보인다. 오야, 이거 파란색 이상 확정. 단태식이 나와야지. 삼촌들 뚝배기 깨버려야지. 아까비. 시프놈 나왔고요. 자, 네 개입니다. 아, 근데 이거 누가 그랬는데 이거 시원시원하게 까야지 나온다 그랬는데. 자, 이거 네, 세 개 시원하게 가볼게요. 어우씨, 안 나오는데? 너무 시원한가? 아우, 야, 진짜 변신 결국은 안 나왔잖아. 짜증나네. 자, 이 년 가겠습니다. 자, 열 팩 시원하게 갈게요.
빨간색 좀. 와. 아니 근데 진짜 신비팩에서 좀 이렇게 두 개씩 또 나오고 막 그래야 되는데 너무 안 나오긴 한다 인간적으로. 파란색은 바닥 다 깔았나봐. 와, 얘도 안 나왔고요. 성물입니다. 오, 여기에서 또 바닥 깔아버렸어요. 이게 성물이 또 컬렉이 그냥 알짜배기거든. 여기서 좀 바닥을 잘 깔아야 되는데 네 개 남았습니다. 와, 더럽다 더러워 진짜. 어, 마지막 제발. 아우 까비. 근데 희귀는 진짜 많이 나왔다. 자, 원명 하나 올라가고요. 금명 올라가고 피통 올라가고 마방 올라가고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거 합성으로 좀 잘해야 되는데 이거 희귀가 좀 많이 나와줘야 돼요. 오, 이거 번쩍번쩍 좋아요. 앞장에서 이미 일곱 장 미쳤고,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기가 막혔고, 어 좋아요. 두 개만. 아, 하나 나왔네. 하나. 조금 아쉽습니다. 하나. 일, 오, 두 개 좋아요. 여기선 어, 일단 뭐 나쁘지 않죠. 여기는 육십오 번 도전이네요. 고급이 좀 많이 안 나왔네. 어, 번개 하나 둘 셋 넷. 앞장 네 개. 우와, 이러면 뒷장이 잘 안 나올 수도. 오, 오, 시원해요. 잘 나왔고요. 오, 여기도 많죠 지금. 어, 좋아 좋아. 어, 잘했어. 개 겹쳤어요. 자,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깔릴 확률이 매우 높아요. 육십칠 번 도전인데 이제 바닥 공사가 좀 덜 된 상황이라 추천 감사합니다.
인행중독님 추천 감사요.
컬렉이 나올 수가 있거든? 욕이 나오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니 어떻게 진짜 앞장에서 아무것도 안 나오냐? <laughs> 빌어먹을 새끼들 그냥. 두 개. 어, 울프 나이트 저 컬렉 별로 안 좋아요. 치명타가 올라갈 겁니다. 어, 좋아 좋아. 잘했어. 어, 그래, 이 정도는 나쁘지 않다. 어, 근데 중복이 많이 나왔네. 꽉 찼죠? 많이 줘라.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다. 오, 소마 나왔습니다. 소마. 자, 치명타 하나 가져가고요. 피통 가져가고. 뭐 이게 안 올라가 이거? 아니, 뭐 많이 먹지 않았어요 방금 전에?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엔디아스, 실버 섀도우. 뭔가 좀 아쉽습니다. 자, 이제 사실상 메인 게임 가야 되거든요. 음, 영웅 합성 도전인데 이거 성물부터 가겠습니다. 본주님 이거 혹시 뭐 몇 개씩 가달라 요청사항 있나요? 뭐 이 점법 해달라, 뭐 삼 점법 해달라, 아니면 그냥 하나하나씩 물 떠가면서 정성스럽게 해라, 뭐 여러가지가 있는데. <laughs> 아, 삼 점법 알겠습니다. 자, 삼 점법으로 가볼게요. 자, 안 겹쳤고요. 아, 나오는 것도 없어요. 자, 이제 첫 번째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자, 안 겹쳤고요. 여기에서는요. 와, 성물이 꽉 막혔네. 두 번 갑니다. 야, 잠깐만. 어우, 야, 이거 좀 이상한데요? 근데 일단 그나마 다행인 거는 우리 본주님은 성물이 꽤 많아요. 나왔냐? 지금 성물이 무려 썩을 거 아홉 번이 녹았거든요. 이제 이 년 가야 되는데, 그래, 요거 한번 가보자. 이게 잘 될 거야. 원래 이제 뭔가 안 나오면 다른 거 하나는 잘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원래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고 반대도 있습니다. 갈게요. 뱀파. 그렇지. 야, 뱀파다. 야, 뱀파 주라. 뱀파. 아유, 뭐야. 거미 새끼가 왜 나와 여기에서. 아이씨. 자, 그 다음 삼트. 안 겹쳤고요. 오케이, 또 하나 쳤어? 여기는 뭐야? 야, 설마 머미 중복인가? 어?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 느낌이? 어? 뭐야 이거? 머미가 우리 본주님이, 어? <laughs> 약간 느낌이 이상합니다. 이거 전설이 맞아있는 상황인가요? 오, 진짜 끝내주네요. 자, 그 다음 이제 도전도 갈게요. 전설각이 보인다. 또 나오면 제니스킨! 아이씨. 이제 중복을 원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인형 도전. 요 친구는요? 우그! 으유, 썩을 놈 그냥. 까비예요. 일단 인형이 두 개가, 아, 세 개가 나온 거구나. <laughs> 뭐, 인형만 나왔어. 이제 마지막 변신 도전인데 여기에서 좀 근댐 달린 예쁘장한 친구가 나왔으면 좋겠고요. 하나하나 정성껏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나와라. 나와라 제발. 그렇지. 역시 정성이야. 이거 설마 커츠? 어, 커츠. 커츠가요. 마방의 리덕션이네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정성을 들여서 그 다음 도전.
그래, 맞아. 원거리 아닌 게 어디야. <laughs> 인정. 자, 갑니다. 나와라. 어, 이건 안 나와도 돼. 어, 쓸모가 없어요, 저거는. 인정? 어, 쓸모가 없고. 자, 막트. 야, 그래도 중독이 나와가지고 마지막 도전이 되네. 제발. 나와라! 마지막! 염소라도! 염소! 아유, 까비. 아, 야, 좀 뭔가 아쉽다, 형들. 이거 아까 전에 들어가 있던 새끼 또 들어가 있냐? 어? 아, 아쉽네. 결과가 좀 그래요. 자, 일단은 뭐 이제 커츠가 나왔는데, 아, 일단 본주님이 커츠는 오만 사층 갈 때 마방 땜빵용으로 쓴다고 확정을 좀 해달라고 하고요. 예, 깔끔하게 그냥 전부 다 확정 받고 마무리한다고 얘기를 해주시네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먹미로드는 중복이고요. 제퀴는 엠티기 하나 올라가고, 에틴레드는 뭐 올라가지? 아, 커츠는? 어, 그래도 치명타 하나. 자, 한번 보세요. 루. 요렇게 생겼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조금 애가 시끄럽긴 해. 아, 다이아 어디다 써야 되는지 물어보시는구나. 어, 쓸 데가 딱 정해져 있어요. 어디다 써야 되냐면은 바로템에 가서 팔아야 돼요. 네, 용돈벌이 해야죠. 그럼 그걸로 치킨 사 먹고 까까 사 먹고, 까까는 좀 그런 과자 사 먹고, 뭐 저녁 좀 어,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 그냥 뭐 떡볶이 먹고 뭐 이런 데 쓰는 거지, 다이아를 뭐 게임 속에서 뭘 쓰고 이런 짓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뭐 문제집 사고 뭐 한갑 사고? 저건 무슨 말이야? <laughs> 아니, 뭘 한갑 사 갑자기. 아, 마세 한갑 산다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아버지가 들어도 되는 건가요? <laughs> 아, 채팅 보고 그냥 얘기한 거라고요? 아무도 안 믿습니다. <laughs> 자, 자, 일단은 뭐 본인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그래도 영웅이, 예, 몇 개 나와서 다행이고, 오늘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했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